야, 너도 수학할 수 있어. 합! 안녕하세요, 수포자 여러분. 고등수학 마스터쌤 경입니다. 네, 저번 시간에 계속해서 이어서 어, 편차에 대해서 알려보려고 하는데요. 자, 일단 편차라고 하는 것을 제가 일단 정의, 정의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시작하도록 하죠. 편차라는 거는 말 그대로 편차에 얼마나 다른가? 뭐 이런 뜻인데, 자, 각 변량에서 각 변량, 변량이 있을 거 아니에요? 그거를 거기서 평균을 뺀 값이에요. 그쵸? 각 변량에서 평균을 뺀 값을, 이거에서 평균을 뺀 값을 편차라고 합니다. 그래서 자, 아까 저번 시간에 A의 점수가 있고요. 여기 편차가 있어요. 편차가 있는데 쉽게 얘기해서 엑스아이 마이너스 엠이라고 할게요. 얘는 엑스아이라고 하고요. 그쵸? 그 다음 B의 점수도 있겠죠? B의 점수가 있어요. B의 점수도 엑스아이인데 편차는 엑스아이 마이너스 엠이에요. 그래서 이거 볼 텐데, 자, 일단은 제가 계속해서 쭉 적어 볼게요. 일단 A 점수가 여러분 쭉 보세요. 그냥 칠, 팔, 십, 팔, 칠, 팔, 네, 그 다음에 구, 칠, 팔이었어요. 그 다음에 B의 점수는요, 칠, 구, 팔, 오, 칠, 구, 팔, 오, 그 다음에 구, 십, 팔, 육, 구, 십, 팔, 육, 십이에요. 근데 이거 편차는 각각의 이 변량들에서 평균값을 빼는 거랬죠? 자, 평균값을 빼면 어떻게 됩니까? 평균이 팔이었잖아요. 얘가 팔이었다고요. 그러면 이 각각에서 팔을 빼주면 마이너스 일, 영, 이, 영, 마이너스 일, 영, 일, 마이너스 일, 영 이렇게 되나요? 그쵸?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, 일, 영, 마이너스 삼 나오죠? 그 다음에 일, 이, 영, 마이너스 이, 이 이런 식으로 나와요. 그래서 요것들을 다 편차라고 하는 거죠. 그쵸? 평균을 이 각각의 변량에서 평균을 뺀 거니까 이게 편차라고 합니다. 그래서 지금 이 뭐 이 평균보다 큰 편차, 이 뭐 양의 편차, 이 얘도 양수죠? 양수 이렇게. 그리고 음수가 있어요. 음수도 있네요. 근데 지금 보세요. 이 절대값만 따지면 절대값만 따지면 이 편차의 절대값이 클수록 뭐 이거나 마이너스 이거나 한 거에 그 편, 자, 평균에서 멀 떨어져 있는 애들이죠. 근데 지금 보면요, 이거의 전부 편차의 합은요, 전부 영이 됩니다. 지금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삼이죠. 그 다음에 이랑 일 있으면 삼이니까 얘는 토탈 합이 영이 나오고, 얘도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사, 그다음에 마이너스 육이 되고 일, 이, 그 다음에 사, 육이니까 얘도 합이 영이 되네요. 그래서 편차의 합, 편차의 합은 항상 영이다. 이렇게 되고요. 어, 뭐, 그치? 뭐, 이런 거죠. 각 편차의, 각 편차의 제곱들의 평균을 생각을 해야 되는데요. 왜 제곱이 나와요, 선생님? 왜냐면요, 양의 편차도 있고 음의 편차도 있기 때문에 다 더하면 영이 나오잖아요. 그래서 어, 각 편차의 이 제곱들을 한번 생각해보자. 제곱들의 평균을 생각해보자 한 겁니다. 이거를 각 제곱들의 평균을 분산이라고 해요. 분산. 좀 용어가 많이 나옵니다, 이제부터. 자, 분산이라고 하고 그 분산은 이렇게 제곱 나타냅니다. 그래서 표준 편차는 이거에 루트를 씌운 거예요. 그래서 표준 편차는 이렇게 시, 뭐 시그마라고 해야 되나요? 제가 이 갑자기 이 로마자의 이 리딩 발음이 생각이 안 나는데 어쨌든 정리하면은 표준 편차는 루트 분산이다. 이렇게 이해하시면 아주 깔끔할 것 같습니다. 이거는 되게 중요한 어, 공식이에요. 이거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외워주셔야 되고요. 음, 여러분들이 반드시 외워주셔야 문제를 풀 때 편하기 때문에 어, 이건 항상 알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진행을 하도록 하고, 이해가 안 가시는 부분이 있으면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교재나 제 영상을 다시, 다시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일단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수포자 여러분, 여러분도 수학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뵐게요. 여러분, 안녕!